내년 팔월에 출발하신다고요? 칠, 팔월?
예, 내년 칠, 팔월쯤에.
야, 야 어디까지 나오는 거야 진짜. 그냥 바로 출발하셔도 되겠어요 진짜. 금손이세요 금손. 야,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이야, 굿모닝입니다. 이야, 빗방울 떨어지는 거 무서워. 야, 이 위에가 지금 다 젖어버렸네. 다들 이제 일어나신 것 같아요. 이렇게 가동합니다. 으아. 지금 이제 고양이나 우리 친구들은 안 들어온 것 같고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여보, 오늘 아침 뭔가요?
오늘 아침 빵입니다.
빵, 좋아.
빵과 커피.
음흠.
카페는 어디다?
어?
<laughs>
라밀이다. 어쨌든 커피는 지금 꾸미님이 내려주신다고 했으니까 빵 데펴갖고서는 간단하게 먹자.
어, 먹어봐. 과일이랑 먹으면 되고.
여엽.
야야.
만복이 잘 잤어요. 응? 우리 만복이 잘 잤어요. 우리 아리도 잘 잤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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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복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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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그 그 그 그 그. <laughs> 아리야, 아리도 잘 잤어? 응? 아리 모자 예쁜 거 썼네? 아, 이 편 중요해요. 이거 부산에서 차 찾는 편.
어, 그 파워 뱅크도 파워를 끊어요?
예. 예, 꺼놔요 다.
더 와야 될 거야 지금.
아, 잘 먹겠습니다.
샐러드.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 쟤네들이 성장이야.
<laughs>
문경사과 소금빵, 시나몬 베이글,
어? 어? 문경 사가지.
어.
문경이 원래 사과인가요?
네.
네, 사과 유명해요.
네.
음.
시나몬?
명란마요, 블루베리 식빵, 올리브, 치아바타.
어? 어, 좋아 좋아. 올리브는 저기 그 어디야? 모로코 모로코.
우와.
그름 모로코.
외국산.
<laughs>
근데 진짜 모든 빵은 갓 나온 빵이.
짱이지.
유럽이나 근데 돌아, 돌아다 보면 garage sale들 많이 하지 않아요?
어떤 세일이?
이렇게 저기 뭐 그냥 벼룩시장처럼 이렇게
음.
아, 많아요 많아요.
그런 거 집 앞에도 하고 막.
많아 많아요. 그냥 집 앞에 막 진짜 막 깔아놔요 그냥.
음.
뭐야 하고 보면은 그냥 사가라고. 돈통에 넣어놓고 사가라고 그냥 약간 이런 것도 많고.
음.
이 끈을 사방으로 다 두르니까, 다 두르고 여기다 고리 놓으니까 내가 뭐든 다 걸어도 되니까 되게 편하다.
어. 어. 아, 맞아. 여보, 저거 봐봐. 저거. 저거.
뭐야?
맥스팬 위에 커버.
커버 또
저거 우리 사야 돼. 저거 사야 돼. 어, 어.
커버.
저희 또 맨날 없어서 불편한데.
다이소 아니 저기 알리에서 한 이, 삼천
아이고.
아, 진짜요?
원밖에 안 하거든요. 어.
진짜 싸다.
요 요거 여기 찍찍이로 이렇게 붙여놓고
<gasps> 대박 좋다.
저거 사야 돼. 우리 필요한 거야, 저거.
그니까.
그치?
이게 이렇게 갖고 세 번 접으면은
알리 짱이다.
아이고.
어 알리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되니까 어, 안 나오고 접을 수도 있고.
와, 대박. 너무 좋은데요?
예. 이게 되게 편해요. 그리고 여름에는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게 빛 반사가 되니까 또 여기 안 뜨, 여기, 예, 열이 안 들어오고 겨울에는 보온되고.
응. 응, 응, 응. 진짜. 너무 좋은데요? 선생님 근데 진짜 잘 만드셨다. 답답. 거의 대부분 내가 느꼈던 거는 자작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국내용인데도 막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게들 많이들 만드시잖아요.
응. 예, 예.
근데 저희는 그런 답답한 거 싫어하는데 많이 이거 공간 차지 안 하면서도 수납 다 살리시고 아래쪽 위쪽에 요, 요런 데 지금 다 살려가지고 다 활용도
음.
자랑.
있게.
우리 우리 등은 다 터치. <laughs> 모든
이야.
오, 진짜 좋다. 응? 어, 어.
각, 각 지금 이 포인트마다 다 터치. <laughs>
대박. 디테일 장난 아니다.
야, 에어컨도.
터치등 너무 좋은데요?
이게 터치 겸 디, dimmer거든요. Dimmer 이제 저기 이렇게
디머가 뭐야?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아 밝게 하거나
아, 대박.
밝아지는 거.
대박.
어둡게 하거나.
그러면 이 아이는 고장 날 일이 없어요?
고장이야 나겠죠.
우와, 대박.
그래도
그리고 갈, 갈기도 편하니까 그냥.
너무 좋다.
하나씩 바꿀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진짜 좋다.
예, 하나씩 바꾸는 거예요.
진짜 좋은데요? 그러면은 잘 때도 모드에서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되니까.
네, 그거.
여기도 커튼을 이렇게 돌리셨네, 다. 이렇게.
이거 처음 자작하신 거예요?
네, 처음 자작한 거.
근데 디테일 어떻게 이렇게 잘 잡으셨지? 처음 자작하진 않구나. 그래서 몇 번 하신 줄 알았는데 되게 되게 잘 살리셨다.
음, 처음 자작.
이게 딱 지금 방바닥 티비님 그 어떤 레이아웃.
레이아웃만 그거 좀 이제 하고 나머지는 이제 여기에는 이제 우리 저기
아, 맞아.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슬라이딩.
이거 슬라이딩도 너무 좋지?
어.
어, 슬라이딩.
아, 우리 요거는 요, 여기 전자레인지가 들어있어갖고 음, 이렇게 공간을 활용한 이제 짠, 짠, 짠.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laughs> 맞지?
예, 예.
게 진짜.
그리고 여기로, 여기로 이제 들어가서 앉을 수 있게 이쪽으로.
이거 레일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
막 지저분하게 인데 나중에는 이거 막 다 담아놨는데 이제는 그러, 그러지도 않는 것 같아. 그냥 다 걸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손에 닿는 대로 막 이렇게 양쪽에 막 고리 그런 것들도
다, 그쵸, 쓰죠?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때그때 필요할 때 손에 닿아야 되더라고. 저 어디에 있으면 찾는 것도 일이더라고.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꺼내고 찾는 게 일이야.
예.
또 씨씨티비 있어요.
맞아.
봤어?
어. 나 깜짝 놀랐어.
와이파이도 여기 지금 다 이거 다 이거 수신기랑 이런 증폭기랑 이런 거래.
어. 그러니까 만보기 저거 용.
음.
와.
공구함.
야, 야 어디까지 나오는 거야 진짜.
선생님, 저 이거 한 번만 열어봐도 돼요?
예, 다 열어봤.
<laughs> 야, 그냥 바로 출발하셔도 되겠어요 진짜.
예, 이건 내 공구함.
음. 어이구, 어이구.
고하중 레일로에서.
음, 이건 이제 캠핑 용 공구함.
이야, 엄청납니다 진짜.
음.
자, 긴 릴렉스 체어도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예.
이거는 테이블인 건가요, 이거?
요거는 이제 간이 테이블. 이제 여기서 이제 의자 놓고서 이제 딱 이제 커피 한 잔 할 때 의자 양쪽에 놓고 이제 커피 이제 간단하게 할 간이 체어, 아니, 간이 테이블.
음. 이야. 음. 저는 이게 좀 이렇게 높으면은 좀 답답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되게 수납이 되니까.
그리고 예. 디자인할 때 요, 여기서 딱 앉아서 앉을 수 있을 정도로 높이를 맞췄거든요.
음.
그냥 앉아 있을 정도로.
에, 에, 에.
그리고 거기에 최대한 뭐 이거 뽑은 거거든요. 수납함을 많이 만들기 위해.
진짜 잘 해놓으셨다.
네, 이건 또 이제 우리 이제 식량함,
음. 저희는 진짜
이런 건 이제 식기함 이렇게 이렇게.
이야, 엄청나네요 짐이.
음, 이렇게
아, 그 칸막이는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칸막이를 일부러 가, 이렇게 가변형으로 어떨 때 많이 들어가고 어떨 때 적게 들어가고 그래갖고 가변 모두 다 있게 혼자서 직접 해갖고 구조 변경도 좀 많이 <laughs> 저렴하게 했지.
음. 아, 그것도 아이디어네. 많이 힘드셨겠네. <laughs>
더, 돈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
맞아, 저렴하긴 해.
예.
저도 하느라고 아, 애 많이 먹었는데 진짜. 역시 이타의 기본 모기장. 튼튼한 모기장.
근데 이거는 뭐예요? 사 채널 가방, 이거 경고등. 아, 이게 이게 사 채널에서 사람이나 사람 같은 걸 이제 인지하면은 얘가 경고를 울리거든.
아, 네. 아, 여기서 나오는 거야 소리가?
예, 경고가 이제 지금 차, 저기 가까이 있으니까 비키세요 하고서 이렇게 영어 버전이 있고 한국어 버전이 있는데, 예, 이거 영어 버전으로 달았어요.
<laughs> 특이하네 또. <laughs> 아, 진짜요? 오, 아, 이거 다 전방 이거 다 하신 거예요?
여행하려고. 예, 전방 센서.
아, 전방 센서.
저쪽에는 후방 센서. 근데 전방은 에러가 좀 자꾸 나더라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네. 내년 팔월에 출발하신다고요? 칠, 팔월?
예, 내년 칠, 팔월쯤에.
네, 응원하겠습니다. 이야, 가운데도 되게 야무지게 이렇게 수납관 짜시고.
음.
확실히 이거 워크스루는 나가시면은 진짜 필요하실 거예요. 네, 네.
응, 그래서 이거 나도 그거 저기 생각해갖고서, 어,
네. 살짝 공간을 좀 확보하시는 게 아무래도.
응,
야, 이 위에까지도 다 그 루바로 되셨네요.
응, 여기 앞에 다 뜯고 다 누바로 다 돼버렸더네.
와. 아, 단열도 하시고요.
네, 단열 다 하고.
음, 커튼을 레일 두르시고.
음.
잘하셨다 진짜. 손재주가 확실히 진짜. 야, 이거는 뭐예요?
아, 발판.
발판? 누구를?
와이프가, 와이프 발판.
아, 아내분을 위한 발판.
<laughs> 여기, 여기 앉으니까 발이 안 단다고 불평이 많아갖고 하나 달아줬지.
아, 이야, 사랑꾼이십니다.
아, 요거는 이제 근접 센서, 이제 밤에 태양광으로 충전됐다가 낮에는 충전됐다가 밤에는 이제 사람이 왔다 갔다 할 때 불이 들어오는 거죠.
음, 음, 네, 네. 아, 진짜 외국 차들이 이거 많이 하던데 진짜.
한번 지금은, 응. 지금 한 번 누르면은 아, 나이트, 두 번 누르면은 이제 저기 사이렌 소리, 경고음.
소리. 아,
근데 지금 나, 낮이어갖고 작동이 안 하네요.
그쵸. 어제, 어제 밤에 했을 때 소리 되게 컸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삐삐삐삐.
<laughs> 네.
한 번은 아파트에서 이걸 안 꺼놓고 있다가 막 울려갖고 아파트 <laughs> 경비 아저씨가 오셔갖고 빨리 이거 좀 꺼주세요. <laughs>
<laughs> 아, 진짜. 맞아요. 보안 해외 나가면은 이제 필요해요.
예.
저도 살려고 했는데 비싸더라고, 이게 해외에서. 이거 그리고 이거 탈, 탈부착식이라 하지 않으셨나?
응.
그쵸. 그냥 뜯으면 바로 이렇게 그냥.
뜯으면 이렇게 해갖고 요거는 이제 다이소에서 여기 있어갖고 다이소에 제품.
<laughs> 네. 네. <laughs> 진짜 이거, 이것도 아이디어.
그러니까 원래 이제 여기, 여기 그, 그, 그 저기 나사로 박는 건데 그냥 이렇게 해서 양면 접착제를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면 안 떨어져요 절대.
아, 맞아, 맞아. 예. 이것도 이 여기 이거 그 선바이저.
음, 우리 빗물, 선바이저 빗물, 갤로퍼용 선바이저.
예. 이쪽에 물이 물이 많이 새잖아요, 그죠?
예.
저희도 간간히 새가지고서는.
이 이스타나가 좀 오래돼갖고 문들이 이게 잘 안 맞아갖고 슬라이드 문이 안 맞아갖고 빗물이 잘 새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갤로퍼용 선 visor를 갖다가 두 개를 중간 잘라갖고 붙이는 거예요.
음, 두 개를 붙이신 거죠? 음, 그럼 딱 진짜, 아, 딱 들어가네 진짜. 금손이세요, 금손. 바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한 일, 거의 지금 이제 일 년?
<laughs> 음.
이제 만드는 거한테 일 년 됐는데 일 년 동안 시운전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 시운전이 진짜.
예.
왜냐면은 또 해외에서도 이제 계속 생활이다 보니까 한국이 뭐 환경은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직접적으로 이제 이용하시면서 이게 불편한 거나 이런 거.
음. 사소하게 조금씩 조금씩 계속 고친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거 테이블도 지금 제 우리 <clears throat> 영재님 거랑 똑같은 테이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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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쓰는데 저기에다가 처음에는 그 레일을 달았었는데 그걸 빼버렸어요.
네네네네, 맞아요. 아, 아, 어, 그러네요?
빼고 밑에 보면은 경첩으로 이걸로 했어.
어, 진짜 그러네요.
그래갖고 그냥 접고 내리기.
내리고. 어, 밑에 화장실.
화장실.
<laughs> 이 밑에 이거 레일도 다셨네?
<laughs> 어, 레일 달았어.
이야.
저기 무거워, 나중에 무거우면은 이게 안 돼, 이게. <laughs>
<laughs> 레일 다셨어. 이야, 아이디어다. 아, 그렇게 내려가는 거구나.
어, 요거 때문에, 어, 요거 생각 못했네.
아, <laughs> 아, 지금 하나 발견하셨다, 그럼, 그죠?
<laughs> 예.
<laughs> 저불, 근데,
아, 요거를, 요걸 얼마 전에 달아갖고 아직 이거 체크 못했어.
근데 사실 그렇게 많이 저 다녀보니까 테이블을 막 접거나 떼거나 할 일이 크게 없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아마 그냥 드셔도,
그래서 그냥 이렇게 원래 이제 해갖고 저기까지 딱 돼서 이제 이렇게 하는.
음, 어. 아, 튼튼하네.
요거만 해도 튼튼해요.
그러니까.
이거만 해도, 이거만 해도 거의 뭐 저기 하는데 거기에 이제 보강하기 위해서 이걸 이제 내리는 건데 발을
네. 아, 훌륭합니다.
그러면은 아, 우리 와이프 여기서 이렇게 발이 좀 짧기 때문에 우리 발 <laughs>
<laughs> 발바지. 진짜 되게 잘 만드셨어요. 상부장도 잘 만드시고. 이 뒤에는 왜 좀 이렇게 튀어나온 거 뭐예요? 저 위에? 뒤에?
아, 얘가 원래 승합차였어요.
아.
승합차여갖고 이 승합차는 뒤에 에어컨이 그 요 중간에 그 에어컨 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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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승객용 에어컨이 있잖아요. 그 에어컨이에요. 그래 그거 살린 거예요 그대로.
아. 음.
그래서 이제 차 운행할 땐 저기서 이제 에어컨이 나오는 거죠 이제.
음.
차량용 에어컨. 차 운용할 때는 여기가 좀 시원하게 빨리 시원하게 해주니까 안에를 내부를.
아, 에어컨 키면 여기서 나온다라는 거죠? 에어컨이.
네, 나와요.
아, 승합차니까.
이게 차량용 에어컨이에요. 차량용.
저희 화물차라서 없거든요, 저희는. 아예 없어요, 뒤에가.
음, 네, 화물차는 없어요.
<laughs>
승합차만 있어요. 근데 뛸까 하다가 그냥 살린 거야.
어, 그래도 안 답답하게 되게 딱 괜찮네요.
응, 응.
뒤에서는 어제, 어쨌든 거의 이제 취침용이 이제 크니까, 그죠?
그 살린 거야. 음.
저희는 거의 어린이 수준의 자작이었어요. 자작이라도 하기도 좀 약간 쑥스러운.
청수 주입구
예. 청수 몇이라고 했죠? 청수?
팔십 리터.
팔십. 오수도 팔십.
응, 오투 팔십. 청수 주입구 <coughs> 저기 한전 입구.
음. 이거는 이제 가시면은 해외에서는 브라켓 조금씩 조금씩 다르거든요.
응. 아.
영국도 그렇고 뭐 근데 다 팔아요, 현지에.
음.
그래서 얼마든지 그거는 브라켓만 바꾸시면서 하시면 되는 거라. 끝까지 다 다셨네요.
음. 그래서 최대한 맥스팬을 앞으로 뺐어요. 이게 농배는 맥스팬을 최대한 앞으로 빼고, 그러면 여기 오백 와트짜리가 딱 저기 끝에 날개 저기까지 딱 들어가더라고.
아, 진짜 그러면 딱 들어가네요. 여기 앞에서 저기까지가. 그 제가 말씀드렸던 그 보안 스티커 같은 거 그런 것만 좀, 예, 예, 예.
예. 이제 어, 어서 사갖고서 이제 붙여야겠어요.
한국이 싸요, 무조건 스티커. 무조건 한국이 싸요.
예.
그래서 그런 거 딱 해서 이런 데다가 이제 탁탁 다시고 여기다 이제 벨 탁 써, 써놓으면 사이렌 써놓으면은, 예.
큰 거 하나 붙이고. 아, 요, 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씨씨티비 촬영 중 하고 써놓은 거야.
그렇죠, 그렇죠. 절대 못 오죠, 그럼. 여, 여기는 지금, 예, 이 오수통 달렸었으니까.
뒤에는 이제 자꾸는 오수통이 달렸어갖고. 음.
그래서 한, 그 외국 쪽 캠핑카들이 거의 대부분 베이스가 전기가 아니고 가스예요.
예. 예.
그래서 그, 그 외국에는 휴게소나 아니면은 주유소 이런 데 가면은 가스통을 다 팔아요.
예, 예.
그 저런 그 갖고, 갖고 계셨던 가스 있잖아요.
예.
해바라기 버너 그 가스통 그걸 다 팔아요.
예. 어, 그러면 해바라기 버너 쓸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에 가지고?
근데 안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또. 근데 거기 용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럼 거기 가서 버너를 조그만 하나 사는 게 낫겠다.
예, 예, 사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게 또 좀 저렴하대요. 그래서 인프라가 잘 돼 있으니까 만약에 가스를 많이 쓰신다고 한다면은 거기서 가스통 사시고 버너도 사시고 해서 계속 바꿔가시면서 하시는 것도 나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럴 수, 그렇게 한.
이게 영재왔어요의 이 W what.
못해 못해.
아.
아, 못하고요. 하실 수 있는 분들만, 하실 수 있는 분들만.
요렇게.
<laughs>
자, 만복이, 만복이 너도 이렇게 해봐.
자, 오 초 갑니다.
우리도 이런 거 만들어야겠다. <laughs> 저기 아린애는 이거잖아.
맞아, 필요해요, 필요해요.
<laughs>
<laughs> 뭐 그리고 궁금하, 준비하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되죠? 예.
<laughs> 안녕, 또 봐요. <laughs> 자, 또 봐요. 네네, 안녕. <laughs> 야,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딱 지금 마당에다가 또 오랜만에 저거 빨간 거 피고, 어,
레드어닝 피고 이스타나 또 두 대 해서 총 세 대까지 있으니까 또 든든하더라.
그러니까 아, 그리고 또 이제 유라시아 이제 횡단 이제 곧 가신다고 하시고 하니까 좀 도움 되셨으면 한다. 그치?
진짜 너, 너무 잘 만드셨어. 응.
음, 그리고 지금 바로 그냥 가셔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리고 저기 아린네도 그치.
응.
음, 그래서 야, 이스타나들 중에 진짜 엄청 자작 고수들이 참 많으십니다. 진짜 보니까. 아, 우리는 완전 애기였어. 음.
여보, 여보도 잘했어.
그래?
어, 최고지. 우리 영재가 최고지.
음. <laughs> 이번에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리고 차 구경도 너무나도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응.
아무쪼록 유라시아 횡단 또 잘 어, 준비하셔서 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꼭 유라시아가 아니더라도 음, 이렇게 안전하고 재밌는 차박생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
제발 뿅.
뿅!
아, 텅 비어있네. 그래도 널찍하다. 야, 좋아요. 우리 집 캠핑장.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은 사랑입니다.